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밖에 보니까 벚꽃이 진짜 너무너무 멋있게 폈어요. 벚꽃도 봤어요? 아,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 그렇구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전사님이랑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이렇게 해야겠다. 자, 말씀 전사님이랑 큰 목소리로 읽을 수 있죠. 근데 크고 멋진 목소리로 읽어야 돼. 이렇게 말고. 알겠죠? 크고 멋진 목소리로. 알겠죠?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레위기 십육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짜잔. 너무 예쁘죠? 우리 친구들 전사님 저 버섯 잘 키우고 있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우와 우와 우와. 버섯, 어, 그렇죠. 어, 하고 있어요. 어, 전도사님이 얘들아 버섯에 무슨 물을 계속 주는데 버섯이 안 자라는 거야. 주일에도 안 자라고 월요일에도 안 자라고 수요일에도 안 자라고 목요일에도 안 자라는데 세상에 목요일 저녁에 뭐가 나오기 시작했어. 그런데 갑자기 금요일 아침에 이만큼 자란 거야. 깜짝 놀랐어. 여기 여기 이거 전사님 버섯이다. 엄청 잘 자랐죠. 그런데 전사님이 저번 주에 친구들한테 얘기했어. 버섯에만 물 주면 된다고 했어요? 안 된다고 했어요? 버섯에 물 줄 때 어디에도 물 줘야 된다 그랬어요? 어? 잘 생각. 마음, 무슨 마음? 어, 우리 친구들 머리에 하나님 믿으면 뭐가 생긴다 그랬어? 새 생명. 와, 맞아. 믿음의 싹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생긴다고 했어. 어야, 돌아가자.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고 믿음의 싹이 생겼어. 그렇죠? 우리 이 새싹에도 물 주기로 했는데 기억나요? 버섯에만 물 준 거 아니지? 그렇지요? 전도사님이 버섯에 물 칙칙 줄 때, 어? 내 믿음의 새싹에도 물을 줘야겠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지? 어떤 방법으로 물을 주기로? 어, 말씀! 이야, 멋지다. 엄마랑 함께 아빠랑 함께 말씀 읽고 칙칙 내 믿음의 새싹에 물을 주고 또 어떻게 하기로 했지?
전도사님, 저 이번 주에 밥 먹을 때 기도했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두 손 번쩍 들어보세요. 헉! 이야, 우리 친구들 진짜 멋지구나. 이렇게 밥 먹을 때 기도하면서 내 믿음의 싹에 칙칙 물을 주고 또 어떻게 하기로 했지? 어디를 가든지 우리 하나님 찬양하면서 칙칙 믿음의 새싹에 물을 주고 또 어, 엄마 아빠랑 예배하고 주일날은 어디와 주일날은 어디로 가요? 놀러 가요? 주일날 공원에 놀러 가요? 어디 가야 돼요? 교회 와서 뭐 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주일을 기억하고 예배 드리면서 칙칙 내 믿음의 새싹에 뿌리에 물을 줘야 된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했나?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할 수 있어. 믿음의 싹에 물을 잘 준 친구들은 오늘 주일 예배 때 어, 어, 나 지금 막 몸이 움직이고 싶어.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는 거야? 참을 수 있어. 어, 전도사님이 우리끼리 비밀이에요. 알겠죠? 아무한테도 얘기해주면 안 돼요. 전도사님이 오늘 아침에 일부 예배를 드리는데 전도사님 어제 늦게 잤더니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너무 졸린 거야. 이렇게 어 누가 봤나? 또 어, 말씀드려야지. 근데 또 어, 조금 부끄러운데 전도사님 그랬다? 그때 전도사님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속으로 우리들이 하는 거 있잖아. 우리 말씀드릴 때 어떻게 했어 전도사님이? 속으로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좀 하나 둘 셋 이렇게 전도사님 그랬어. 어, 전도사님 진짜 노력했다. 졸린데 막 말씀 들으려고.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도 오늘 멋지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해볼까? 하나 둘 셋. 조세 하나 둘 셋 하면 어떻게 해요? 그렇지. 허리 딱 펴고. 전사님 어디 누구 봐야 돼요? 눈은 누굴 봐야 돼요? 그렇지. 고개 두리번 두리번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눈, 눈을 이렇게 개슴츠레하게 뜨면 안 되죠? 눈 어떻게 뜨라고 했어요, 전사님이? 힘 딱 주세요. 그렇지. 말씀 듣는 거예요. 말씀 들을 준비 됐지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아까 읽었는데 전도사님 말씀이 너무 어려워요. 속죄가 뭐지? 정결한 게 뭐지요? 오늘 전도사님이랑 말씀 들으면은 아, 이 말씀이 이런 말씀이구나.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누구로 생각해야 되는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저, 매 염소야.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속죄일, 속죄일이라는 날을 기념하고 이날 하나님께 예배드렸는데 이 속죄일은 일 년 동안 하나님 제가 일 년 동안 잘못한 걸 용서해 주세요 하고 예배드리는 날이었어요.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예배를 드렸냐면 정결한 깨끗한 숫염소 두 마리를 준비해서 한 마리는 한 마리는 활활 불에 태워드리고 한 마리는 거친 광야로 내보냈대요. 이건 무슨 의미냐면 활활 불에 태워드린 건 하나님 일 년 동안 제 죄를 불에 태워서 없애지는 것처럼 불이 다 태워서 없애지는 것처럼 제 죄를 다 태워서 없애주세요. 그리고 다른 한 마리, 한 마리 염소를 바깥으로 내보내는 것은 하나님 제 죄를 우리들에게서 멀리 멀리 떠나게 해주세요 하고 하나님한테 예배드리는 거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염소를 생각하고 제물이 되어서 이렇게 하나님한테 귀하게 드리는 염소를 생각할 때 누구를 함께 생각할 수 있냐면 바로 우리 예수님을 함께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 죄를 없애주시고 우리 죄를 우리에게서 멀리 멀리 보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을 보내고 종려주일 끝나면 내일부터 고난주간이라는 걸 보내게 되는데 그때 이 예수님 생각을 많이 해야 돼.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볼까요? 짜잔! 예수님 어서 오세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예수님 우리를 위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고 사람들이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예수님이 이 날을 시작으로 십자가 지시기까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우리가 한번 볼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셔서 교회에 가셨는데 세상에 그 교회에서 사람들이 어 이거 사세요, 이거 사세요, 이거 너무 좋아요. 내가 싸게 줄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사세요, 이거 사세요. 사람들이 교회에서 물건을 사고 팔고 했어. 그런데 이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어, 교회에 가면 장사가 그렇게 잘 된대요. 우리 교회 가서 장사합시다. 사람들이 자기들이 부자가 되려고 교회에 와서 장사를 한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 화가 이만큼 나셔서 장사하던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고 교회를 깨끗게 하셨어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하셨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저는 드릴 게 이거밖에 없어요. 동전 두 개밖에 없어요. 하지만 제가 가진 이 모든 걸 하나님한테 드리고 싶어요. 라고 고백하는 이 두 렙돈을 가진 여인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을 보시고 와, 너무너무 멋져요. 당신이 아주 아주 많이 하나님께 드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이 여자를 축복하셨어요. 또 어떤 일을 하셨냐면 어, 한 여자가 와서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걸 믿어요. 예수님 사랑이 너무 감사해요. 하고 자기가 모은 좋은 향이 나는 기름을 예수님 발에 부어서 드렸어요. 이 일을 예수님이 칭찬하시면서 이 여자의 일이 많은 사람에게 계속 계속 전해질 것이라고 축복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예수님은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셨어요. 맛있는 떡을 떼서 함께 나눠 먹고 맛있는 음료도 시원한 음료수도 함께 나누어 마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뭐하고 계세요? 오, 제자의 발을 예수님께서 씻겨주시면서 얘들아, 내가 너희를 이렇게 해주는 것처럼 너희도 서로서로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면 예수님 뭐하고 계시죠? 예수님 뭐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전도사님 보니까 기도하고 계시는데 기도하고 계실 때 기도하는 모습이 편안해 보이세요? 힘들어 보이세요? 우리 친구도 어때요? 예수님 모습이 어때요? 힘들어 보이죠? 예수님 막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계시죠? 그지요? 얘들아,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어떻게 하셨어요? 죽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직접 보진 못했지만 그림으로 보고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손바닥에 다리에 이따만한 못으로 쾅쾅쾅. 텔레비전에서 본 적이, 본 적 있어요? 전도사님도 영화로 본 적이 있는데 전도사님 같으면 저 안 할래요. 저 여기 십자가 여기 펑펑 하는 거 너무 아파고 십자가 이렇게 지고 가는 거 너무 무거워요. 저 안 할래요. 무서워요. 전도사님 그랬을 것 같아. 저 이거 안 해요. 전도사님 도망가야지. 전도사님은 그랬을 것 같은데 우리 예수님도 도망가시지 않으셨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지만 우리 예수님도 무서우셨어. 내가 이거를 잘 해야 할 텐데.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어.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어 드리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기도를 열심히 했는지 성경 말씀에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열심히 예수님이 기도하셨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너가 예수야? 이리 와! 우리랑 같이 가자.
너는 많은 사람들을 혼란하게 만들었어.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을 잡아갔어. 그리고 예수님의 예수님 키보다 엄청 엄청 크고 높은 십자가를 끌고 갈보리 언덕으로 올라가게 했어. 채찍질하고 예수님을 막 놀렸어. 아, 예수래. 저 사람이 우리를 구원한대. 말도 안 돼. 뭐야. 쟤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이렇게 사람들이 놀렸어요. 때렸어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능력을 펼치실 수 있음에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끝까지 참고 십자가를 가지고 가셨어요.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 천국 가게 하시려고. 우리 죄를 다 없애주시려고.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어요. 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하여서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됐지? 우리 친구들? 우리 저번 주, 저저번 주 계속 말씀드렸어요. 우리 죄를 없애주시는 유일한 방법이신 누구시죠? 예수님, 하나님 맞아요. 우리가 그래서 이번 주는 종려주일, 예수님 이 땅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오신 것을 기뻐하며 사람들이 종려주일을 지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종려주일이 오늘 끝나면 내일부터는 고난주간. 전사님 따라서 큰 소리 한번 해볼까요? 고난주간, 고난주간. 어, 지금 몇몇 친구들은 움직여 움직여. 아, 이제 점점 전사님 말씀이 지루해지기 시작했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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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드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때 전사님 어떻게 한다 그랬어? 전사님이 꾸벅 졸 때 어떻게 한다 그래서 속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한다 했지. 우리 친구들도 그렇지. 힘내요. 끝까지 힘내서 말씀 잘 들어야겠어요. 우리 이제 내일부터는 고난주간이 시작돼요. 그러면 우리 어떤 엄마 아빠들은 이제 엄마는 저녁을 먹지 않을 거야. 저녁을 먹지 않고 대신 하나님 생각할 거야. 예수님 생각할 거야. 또 어떤 엄마 아빠는 이제 엄마 아빠는 이제 아빠는 아빠가 좋아하는 게임 잠깐 안 할 거야. 이번 주는 안 할 거야. 대신 예수님 생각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엄마 아빠가 있을 거예요. 왜 그런 일을 엄마 아빠가 할까요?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 생각을 많이 하기 위해서예요. 우리 친구들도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고백하고, 그리고 내일부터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보다 더 예수님 생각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 동안은 예수님 생각을 아주 아주 많이 하는 한 주로 보냈으면 좋겠어요. 전사님 보니까 일 부에는 어떤 친구가 오백 번 생각할 거래. 그럼 우리 유치 이 부 친구는 몇 번 생각할 거예요? 예수님 생각?
이만 이천. 어, 우리 이만 이천이 나오네요. 저, 어, 몇 번 생각할 거예요? 전도사님은, 자, 봐봐. 전도사님은 아침에 눈 딱 뜨면, 아침에 눈을 딱 뜨면 예수님 생각할 거야. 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제가 오늘도 새 생명 얻고 눈 떠서 숨쉬고 오늘 하루를 살 수 있어요. 전도사님 밥 먹다가도 예수님 생각할 거야. 그리고 저녁에 설거지하다가도 예수님 생각할 거야. 그리고 배 아파서 화장실 가서 음, 할 때도 어, 예수님 오늘도 응가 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생각할 거야. 전도사님보다 생각 많이 할 수 있겠어요? 난 이렇게 응, 난 똥 쌀 때도 예수님 생각할 건데 전도사님보다 더 많이 할 수 있겠어요? 몇 명이나 할 수 있을까? 손 들어보세요. 전도사님보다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어, 나는 화장실 갈 때도 생각할 건데. 구백 번, 구백 번. 이야, 대단한데. 그럼 손 내려보세요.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아니, 손 드는 거 아니고 허리 펴고 집중하는 거야. 다시 하나, 둘, 셋. 군인 아저씨보다 더 멋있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내일부터는 고난주간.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생각하고 감사하는 한 주를 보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맨날 캐치 티니핑만 보고 헬로우 카봇만 보고 포켓몬스터 생각하고, 이번 주는 그런 생각 열 번 했으면 이번 주는 다섯 번만 하고 나머지 다섯 번은 예수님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 친구들 좀 이따 선생님들이랑 같이 만들기 할 거예요. 그 만들기 예수님 십자가 만들기 할 건데 그거 보면서도 누구 생각하는 거야? 예수님 생각하는 거야. 한 번 볼 때마다 예수님 생각 한 번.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이번 주 한 주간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생각을 많이 많이 하는, 누구보다도 많이 많이 예수님 생각하는 한 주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알겠지요? 우리가 예수님 생각 많이 하는 한 주로 보내고 다음 주에는 정말 기쁜 부활주일로 보낼 거예요. 우리가 고난주간을 예수님 생각 많이 하면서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 가득가득 담아서 부활주일날 더 기쁘게 만날 수 있어요. 알겠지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예수님 생각 많이 하세요. 많이 하세요. 알겠지요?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땐 어떻게 하지요? 무릎을, 두 손을 두 눈을
감고.
어머 어머 어머. 자, 우리 선생님 한번 여기 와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 모습을 사진을 딱 찍어가지고 우리 밴드의 엄마 아빠한테 자랑할 거예요. 어, 앞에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전도사님만 이 하나님이 보시면 얼마나 기뻐하실까. 전도사님만 볼 수도 없어. 이거 엄마 아빠한테 자랑하고 싶어. 멋진 기도손, 기도 무릎, 기도눈 했어요. 너무 진짜 하나님이 우리 사랑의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너희들은 정말 최고다. 너희들은 내가 정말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다 하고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멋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할 거예요. 알겠지요? 기도도 멋지게 할 수 있겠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 사랑을 제가 믿습니다.
십자가 사랑을 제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한 주 동안 예수님 생각 많이 할 수 있게
한 주 동안 예수님 생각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